아니 금발 미녀.
금발 미녀!
아니 금발 미녀.
금발 미녀!
아, 일단 제시카 선배님 얘기부터 네, 드리자면 어, 연습을 나오실 때마다 저 제가 모르는 부분 같은 것들 일단 많이 알려주세요. 어떤 부분 일단 예전에 한번 초연을 하셨었기 때문에 그런 익숙한 동선에 대한 그런 것도 알려주시고, 일단 그냥 솔직히 공감되는 부분은 서로 같은 직업이잖아. 아이돌이라는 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그냥 이런저런 그냥 개인 사소한 얘기 조금 네, 그런 하는 정도고.
위해 여기까지 왔어요. Thank you. Thank you too. 일단 행동하는 것 과감한 추진력 그게 장점입니다.
아니 이게 자기소개서라고요?
평범한 자기소개서는 잊어줘요. 찾아가는 서비스로 당신 눈앞에 나타나네. 합격시켜주세요. 하버드 이곳에 필요한 것.
법률 사용 시바!
증거물 일 호! 반드신문. 선생님. 예! 증인을 요청합니다.
Welcome to 하버드!
원하는 원하는 모든 것 모든 것 그게 네 눈앞에 다가와 다가와. 원하는 괜찮게 모든 것 그게 네 눈앞에 다가와 다가와. 이제는 눈앞에 다가와 다가와.